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1절, 2절, 5절 찬송하겠습니다. 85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냐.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역대상 14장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역대상 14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14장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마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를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이 역대상 13장에 웃사가 함부로 언약궤를 만져 죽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는 웃사 단 한 사람의 실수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그 시대를 반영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는 또한 사실 다윗에게도 적용되는 말이었지요. 다윗이 그 하나님의 궤를 다윗의 성으로 옮겨오는 과정 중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것이 좋은 뜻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게 이 일을 진행합니까? 1절에 당장 보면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의 부하들에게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회중들에게도 물어보죠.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하나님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생각에 좋은 일을 사람들에게 뜻을 물어보아서 이것이 좋은 것인가 아닌가 이렇게 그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를 하나님께서는 엄중히 경고하셨던 것이죠. 이 베레스 웃사의 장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셨고 이로 하여금 다윗이 자신의 생각이나 회중의 뜻이 아니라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맞이하는데요. 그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생각보다 더 앞서 생각하는 그 신앙의 기초를 회복하게 된 다윗이 자신의 삶의 각각의 모습에서 어떻게 그 삶이 신앙이 반영되고 있는지, 어떻게 자신의 삶을 어떤 자세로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가 오늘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의 고백은 자신이 왕이 된 것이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요 계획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1절과 2절에 두로왕 히람이 온갖 자재와 기술과 인력을 동원하여서 다윗의 건축을 건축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도 그렇습니다. 이 외교적인 관계에서는 결코 일방적으로 한 사람이 이렇게 막 퍼다주는, 이렇게 제공하는 것 법이 잘 없습니다. 무엇을 주었으면은 무엇을 받는 것이 일관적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궁전을 짓는데 두로의 왕이 나서서 자신의 좋은 백향목들을 갖다 바치고 사람들을 동원하여서 건축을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뭔가 얻고 싶다는 게 있다는 것이죠. 다윗 왕의 마음을 얻고 싶었습니다. 신흥 강호로 급부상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좋은 동맹의 관계를 맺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 두로 왕의 호의에 대해서 다윗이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2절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더라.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제 새 대통령이 선출되었습니다마는 그 지도자들이 있다가 떠난 자리들을 돌아보면은 이 지도자의 자리에 올라서 사람들을 다스리는 역할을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연약하기 때문에 이 실수하고 또 교만하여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한 꿈이 현실이 되고 자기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자신에게 와서 기분을 맞춰주고 누구도 자신의 말이 틀렸다고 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 민주주의를 하고 있는 현대의 대통령들도 얼마나 실패를 많이 합니까? 심지어 이 옛날 왕이었으면 어땠겠습니까? 게다가 이렇게 다른 나라의 왕까지 와서 자신과 친해지기 위하여서 자신의 기분을 맞추기 위하여서 이렇게 노력하는데 다윗이 자기도 모르게 교만한 위치에 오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죠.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높이기 위하여서 이 영광을 취하게 하신 것은 자신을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높이 세우신 것이라고 그가 깨닫습니다.
이 사실이 그로 하여금 교만할 수 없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위엄이나 능력으로 오른 자리가 아니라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 위엄 아래에 자기에게 조그마한 권한을 맡겨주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정의 가장이 되고 사업장의 주인이 되고 일터에서 리더가 되고 교회의 직분자가 되고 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의 자격이나 능력에 앞서 주님의 허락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 내가 가족에게, 자녀들에게, 종업원들에게, 팀원들에게 절대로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위엄과 권력은 결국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이 권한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유는 내가 높아지라고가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높아지기를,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성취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위하여서 나를 리더로 세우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를 기억하면 우리는 늘 주님께서 나를 이곳에 세운 사실과 또 우리가 세움받은 그 사명을 기억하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인 3절에서 7절을 보면은 다윗 가문이 번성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아는 솔로몬의 이름도 나오죠. 가문이 잘 되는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복입니다. 직접적인 언급은 없으나 앞 구절과의 연관성을 볼 때에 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한 기치로 삼은 이 다윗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복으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녀들과 손들이 신앙이 전수되어서 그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로 잘 되는 것은 우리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기도의 제목일 것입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더욱 간절히 하십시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전에 주일 말씀에서도 잠깐 나누었던 적이 있는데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인간은 복잡하고 섬세한 하나님을 닮은 존재이기에 단순히 부모 자녀 간의 그 수직적인 전수 과정으로는 신앙이 전수되지 않고 온갖 관계와 경험을 통하여서 인격이 형성되고 신앙이 형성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다음 세대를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신앙의 생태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호수를 보았을 때에 그 호수에 물풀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수중 생물들도 있고 온갖 흙도 미생물도 들어오는 산소도 빛도 다 있을 때에 그 호수가 건강한 생태계가 되듯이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건강한 신앙 생태계가 되어서 다음 세대들이 또한 믿음이 어린 지체들이 키워나가는 것이죠.
그러한 건강한 신앙 생태계가 되어서 다음 세대를 키워나가는 것이 우리 교회에게도 주어진 하나님의 비전인 것입니다. 또한 더 큰 비전으로 보면 우리가 감당하는 한국 학교의 아이들과 또한 우리 교회 성도들의 불신 가족들, 그리고 나바호 여름 학교를 통하여서 맡겨주신 아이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들이 모두 우리의 가족이며 그러므로 이 일에 기쁨으로 함께 참여하여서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우리 교회가 명문 가정과 같은 그런 커다란 식구로서 번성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다윗이 자신이 닥친 위기와 문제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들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왕위에 오르고 더 나라가 강성해지기 전에 초장의 기선을 제압하고 싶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비록 다윗이 소년 시절부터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지만 여전히 이 전쟁의 위기 앞에서는 두렵고 떨리는 사람일 것이 분명했습니다. 게다가 이제 자신의 목숨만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몇몇 다스리고 있는 이 그룹의 리더가 아니라 일국의 지도자 아닙니까? 그 자기에게 달린 어떤 결정과 자기가 하는 어떤 그 행동을 따라서 그 나라의 국운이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가 얼마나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이 적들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이 일국의 운명이, 백성들의 안위가 내 손안에 달려 있다. <coughs> 절대로 실수할 수 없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 나를 바쳐서라도 이 나라를 구할 수만 있다면, 이 백성들을 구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은 지도자로서 이러한 생각들이 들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때에 우리가 그저 이렇게 감동적인 대사로 자신의 나라를 걱정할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전쟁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전문가들이 이 전쟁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전쟁에서, 이 위기에서, 이 문제 앞에서 이를 해결하실 이가 누구이신지를 깨닫고 그에게 물어보는 것이 가장 필요한 것이죠. 이 위기의 문제 앞에서 그 누구도 사람에게는 구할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하반절에 그렇게 하나님께 뜻을 여러 번 물어보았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이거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잘 나갈 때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도 어렵고, 우리의 가정이 번성하는 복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잊지 않고 감사하는 것도 어렵지만, 무엇보다도 영적 싸움의 현장에서 우리는 나를 얼마나 의지합니까? 세상의 지혜를 얼마나 의지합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해결해 보려고, 세상에서의 도움을 얻어서 내가 한번 해결해 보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기도하는 순간에서조차도 우리는 다음 방안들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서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계속 머리를 굴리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 아닙니까? 그러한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보다 앞서 나아가서 적들을 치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 고백을 올려드릴 때에 우리는 비로소 어떠한 일들이 해결되었을 때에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된 것이 아니라 어떤 운수나 요행이 아니라 모든 상황과 문제까지도 주관하시는 그리고 다스리시는 주님을 깊게 경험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그 인생의 부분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비단 다윗뿐이겠습니까? 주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분께서 오늘 여러분의 자리에 여러분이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 가정과 공동체에 복을 주셔서 주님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라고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닥쳐오는 작은 위기에서부터 큰 문제까지 우리보다 앞서 나아가셔서 해결하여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무엇을 의식하겠습니까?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기쁘고 평안할 때에 주님을 기억하며 찬송합시다. 우리의 미래가 지금 현재보다 더욱 복될 것으로 인하여 감사합시다. 위기의 순간 앞에 주님이 우리의 가장 큰 도움이 되실 것을 기억하며 담대하십시다. 다윗과 같이 우리 일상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여 오직 주님의 나라와 뜻이 우리의 작은 인생 가운데 성취되기를 애쓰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 웃사의 실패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기를 강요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 속에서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나님께 뜻을 구하자고 외치는 단 하나의 목소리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셨고 이 자리를 통해 주님의 백성들을 섬기라고 하신 그 사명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오늘보다 우리의 자녀 세대와 다음 세대들이 더욱더 큰 신앙의 거인들로 자랄 것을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오직 주께서 돌보셔서 번성한 기쁨의 가정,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두렵고 떨리는 위기 앞에서 나보다 앞서 나가 싸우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싸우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승리하시는 주님이심을 믿고 담대함으로 주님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맡겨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드리고 교회 중보기도 제목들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